뭐가 보이지? 아, 이게 아니라 봐. 저겐 온 세상이 다 담겨있어. 너에게 속한 세계가 말이야.
네가 내 곁에 있을 때면 어두운 밤도 밝은 아침으로 변해.
얼마나 위험한지 평가하고 결정하는 것, 그게 내 임무지.
그땐 몰랐어. 내 결말을 써내려갈 사람이 바로 너라는 걸.
이런 모습으로 평생 당신 곁에 있고 싶어요.
슬퍼할 필요 없어. 그게 예언으로 정해진 운명이니까.
내게 있어 당신은 이 끝없는 안개 빗속에 피어난 튤립이야.
인형들의 공연을 보러 와요. 오늘 밤이에요.
다음 블러드문이 뜨는 날, 넌 나만의 사냥감이 될 거야.
이제부터 이곳은 나의 영역이다.
네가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고도 성숙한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.